휴, 하루 종일 집에서 티비만 보니까 새벽 다섯 시고 눈 뜨면 오후 네 시고 무너진 내 일상 어떡하지? 오늘아 부탁해!
안녕, 난 오늘이라고 해. 강동오랑에 서식 중인 나무늘보라고 해. 너의 무너진 일상 나에게 맡기라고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어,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제 심리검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오늘은 이제 일상에 관해서 여러분들의 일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참 우리 삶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제 일상이 왜 이렇게 변했나 라는 생각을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청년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생각 드셨을까요? 오늘 어, 이런 일상에 대해서 약간 얘기해 주시고 또 일상에서 지킬 만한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실 오늘 백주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는 긍정을 배달하는 심리치료사이고 그리고 라이프 코치인 백주입니다.
그래서 원래 백주희 선생님과는 이제 사월 월간 티톡을 진행하면서 건강한 루틴 형성법을 알아봤는데요. 오늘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선생님, 이 루틴이라는 게 말이죠. 약간 사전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일상이란 뜻인데 청년분들에게는 좀 다른 뜻으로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건강한 루틴이라든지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건강한 루틴이 대체 뭐길래 이렇게 관심을 갖는 걸까요?
건강한 루틴 같은 경우 지금 루틴이 되게 이슈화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코로나 이전에는 굉장히 경쟁이 지금 아주 치열했잖아요. 그리고 코로나 이후가 이제 거쳐지면서 어떤 세상이 됐냐면 한 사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어, 그렇게 사람에 좀 집중이 되는 세상으로 바뀌다 보니까 그 사람이 일, 일상적인 성공한 사람들의 그런 어떤 개인적인 일상들, 그 배워가는 좋은 습관들, 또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.
단순히 시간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이제 약간 세상이 변화하고 있는 것이 반영됐다라는 거죠.
그렇죠. 그렇죠. 예, 이미 그 전부터 있었던 건데 그런 것들이 요즘에는 굉장히 좀 이제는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전달이 된 거죠. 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월 월간 티톡을 했을 때도 이제 청년분들에게 사전 설문을 받아봤습니다. 평소 일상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한번 여쭤봤어요. 근데 그 다양한 이제 일상을 보내는 방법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눈에 띄는 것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한다, 또는 고민한다, 그리고 반복되는 일상이 약간 지겹게 느껴진다 라고 대답을 해주신 분들이 계셨어요. 어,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청년분들에게 루틴을 만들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. 이 루틴을 만들었을 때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, 선생님?
그 앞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성공한 사람들이 우리 대표적으로 보면 뭐 스티브 잡스라던가 워런 버핏이라던가 빌 게이츠 이제 이런 분들이 자신들이 이제 일상을 공개하면서 그런, 근데 일상이라는 게 굉장히 평범해요.
되게 평범하지만 이렇게 작은 일상을 쪼개서 얼마나 이제 내 거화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. 근데 이제 젊은 청년들을 만나보면 어른들도 마찬가지지만 그 일상이 되게 대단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성공한 사람들도. 근데 되게 그 사소한 습관을 만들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되게 평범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게 너무나 어렵다는 거죠.
음.
시간 관리, 아무도 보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내 시간을 지켜가는 게 지금은 좀 어렵다고 다들 그래요. 네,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쌓여서 나의 어떤 그 시간이 되면 생산성이 높아지고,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능률도 올릴 수 있고, 이런 게 이제 기본이 되는 거예요.
저도 뭔가 성공한 사람들이 항상 자기계발서를 읽어보면 뭔가 특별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특별한 건 잘 없더라고요.
없어요.
네.
어.
근데 이제 그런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서 성공을 이루듯이 루틴을 만들어서 사소한 습관을 만들고, 누가 안 보면 솔직히 잘 안 하, 안 하잖아요.
그죠, 그죠, 그죠.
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지킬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게 루틴인 것 같네요.
맞아요.
네, 그러면 이제 루틴을 만들 때 이제 저도 되게 많은 시도를 해봤어요. 근데 이 루틴을 만들다가 중간에 약간 엎어질 때가 있더라고요.
많죠.
네, 근데 그럴 때마다 뭔가 제가 많이 자책을 하고 이랬는데 혹시 이 루틴을 형성하다가도 약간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?
그러니까 어, 내가 할 수 있는 거에서 약간 도전적이어야 돼요. 그 높이가 너무 터무니없어도 어렵고, 성공한 사람들이 예를 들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는 그 미라클이라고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, 네.
근데 그 시간이 어려운 사람이 있고요. 이미 내가 그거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 지키고 있는 사람들은 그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고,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어려운데 억지로 다 좋은 거를 옵션으로 껴버리면 실패 확률이 어려운 거죠. 그리고 이제 루틴은 뭐냐면 사소한 성공의 경험을 일상에서 나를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. 나와의 약속 같은 거. 그리고 이제 성공하다는 그런 경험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큰 어떤 퍼포먼스로 보여져야 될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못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잘못 생각하면 어, 내가 대단한 일을 해야 내 자존감이 올라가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나하고의 약속을 습관적으로 굉장히 많이 지켜내는 게 나의 자존감을 올리는 첫걸음인 거예요. 음.
루틴 형성 시의 주의사항으로 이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적당한 난이도를 유지하라는 거,
네, 그죠. 난이도가 내가 약간 도전할 수 있는 거, 조금 어려운 거. 음.
그 다음에 사소한 성공의 경험을 계속 축적할 수 있는
그죠. 어, 계속 내가 이만큼 오랫동안 했다. 음, 음, 음.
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자존감이 높아진다까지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루틴에 대해서 쫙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제 알아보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이 루틴 형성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주희 선생님이 직접 만드셨다는 일삼오 루틴이라고 있습니다. 이 일삼오 루틴 형성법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볼게요.